올해 27살인 여자입니다. 결혼을 앞두고 있고 예비신랑은 저보다 2살 많은 29살입니다. 저는 대학 진학에 큰 미련이 없어서 고등학교 졸업 후 바로 취직을 할 수 있는 특수목적 고등학교에 입학을 했어요. 원래는 곧바로 취업을 할 계획이었는데 담임 선생님이 그럴 게 아니라 자기 친구가 교수로 있는 전문대가 있는데 거기에 한번 지원해보라고 권유하셔서 원서를 썼었네요. 그리고 2년간 전액장학금 지원받고 학교를 다녔고 취업도 졸업을 앞두기 전에 이미 결정되었습니다. 처음 잡힌 직장은 제가 원하던 곳과는 조금 거리가 먼 곳이었는데 2년 정도 일하면서 월급 착실하게 모으고 퇴근 후에는 학원 다니면서 공부를 더해서 관련 자격증 몇 개 정도 더 취득하면서 자기개발을 했습니다. 이제 더는 공부는 못하겠다 싶을 정도로 원 없이 공부를 했고 그 후에는 제가 원하던 분야에서 업계 최고봉인 회사로 이직을 할 수 있었어요. 연봉도 훨씬 높아지고 제가 하고 싶던 일이다 보니 일하는 것도 재밌더라고요. 그곳에서 꾸준히 일하면서 지금 결혼을 준비하는 예비신랑도 만났어요. 예비신랑은 교과서적으로 살아온 사람입니다. 중학교 때부터 내신관리 철저히 해서 나름 명문인 고등학교를 나왔다 했고 거기 졸업하고 대학교도 서울에 있는 명문대를 나왔대요. 군대 다녀오고 졸업하고 저처럼 열심히 준비해서 이직을 한 게 아니고 졸업 후에 곧바로 좋은 회사에 취직도 했고요. 그리고 나서 각각 다니는 회사 사람들 통해서 저를 알게 되고 연애까지 시작하게 된 거죠. 예비신랑의 집은 그럭저럭 사는 편인 듯 싶었습니다. 예비신랑이 자기 어려서부터 과외를 몇 개나 했다고 하고 하고 싶은 공부는 다 해봤다고 합니다. 사업하시는 아버지의 공무원인 어머니, 그리고 아버지 차가 뭐다, 어디에 투자용으로 아파트도 있고 건물도 있다 자랑처럼 이야기하는데 저야 제 돈이 아니니 상관은 없었지만 그래도 정말 평범한 중산층인 저희 집과 비교했을 때 기가 죽는 건 사실이었어요. 아버지는 몇 년 전까지 회사 다니시다가 정년 퇴임하셨고 어머니는 전업주부다 보니 두 분 수입이 없으셔서 지금은 저랑 저희 오빠가 보내주는 용돈 받으시며 생활하시거든요. 그렇다고 오빠와 제가 엄청나게 많이씩 드리는 건 아니고 워낙 노후 대비를 탄탄하게 해놓으셨기 때문에 걱정은 없으시지만 그래도 저희들 키워주신 보답으로 모자란 거 없게끔 저희가 효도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아무튼 결혼 이야기가 나오고 나서 처음으로 예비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갔을 때입니다. 예비시어머니께서 엄청 따뜻하게 환대를 해주시며 저를 맞아주셨고 예비시아버지께서는 어디 회사 다닌다지? 하고 물어보시면서 저희 회사 전무님 이름을 대며 자기랑 잘 아는 사이라고 본인이 아직 저희 나이일 때는 사업을 한 게 아니고 저희랑 똑같은 월급쟁이였는데 그때 자기 밑에 있던 사람이라고 아주 핫발이었는데 전무까지 올라갔다고 그놈 출세했다 하시며 말문을 트셨어요.
한참 분위기 좋게 대화를 하고 있는데 저희 부모님은 뭐 하시냐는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버지가 얼마 전까지 회사 다니시다가 은퇴하시고 지금은 집에 계신다 했는데 그 말을 들으시곤 아버지가 어떤 회사를 다니셨는지 물어보시더라고요. 별로 유명한 회사도 아니었지만 물어보시길래 대답해드렸는데 역시나 반응이 그런 곳은 처음 들어본다 하는 반응이셨습니다. 그리고부터 본격적인 호구조사가 시작되었고 제가 나온 학교를 들으시더니 거기는 전문대 아니냐며 놀라셨고 그때부터 예비 시부모님 두 분 다 표정이 조금 안 좋아지셔서는 저한테 딱히 다른 질문도 하지 않으시더라고요. 식사가 끝나고 나서 예비 시어머님께서 과일을 내오셨는데 그때서야 안 좋아진 표정의 의미를 알겠더군요. 너는 전문대를 졸업했는데 어떻게 그 직장에 취직이 돼서 우리 아들을 만났느냐 물어보시더라고요. 예비 시아버지는 또 저한테 아버지는 그럼 고등학교나 대학교를 어디 나오셨나 물어보셨는데 아버지가 대학은 따로 안 나오셨다 대답을 했더니 대학 못 가는 건 대물림이 되는 건가? 하고 껄껄 웃으시더라고요. 뭐가 그렇게 재밌는 농담이라는 생각을 한 건지 저는 정말 눈물이 나올 만큼 화가 났는데 말이에요. 어디 가서 저희 부모님이 창피하다고 생각한 적 한 번도 해본 적 없는데 두 분이 쌍으로 제 학력 가지고 저를 무시하면서 저희 부모님까지 싸잡아서 대학물도 못 먹어본 집안이라는 식으로 얕잡아보고 있으니까요. 그런데 그런 예비 시부모님의 태도보다도 그 옆에서 그 말을 듣고도 아무 말도 안 하는 예비 신랑한테도 엄청 화가 나더라고요. 자기 부모님이 다른 사람도 아니고 자기와 결혼할 상대의 출신과 부모님까지 깎아내리기 바쁜데 아무리 부모님이라도 그렇지 그런 이야기는 그만하시라고 한마디도 못하는 모습을 보니까요. 마지막으로 저한테는 그래서 결혼하게 되면 얼마를 해올 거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모아놓은 돈은 얼마나 되느냐, 우리 집안에 시집올 만큼은 되겠느냐 하시면서 위로 오빠가 있다고 했는데 오빠는 결혼을 했느냐, 오빠가 있으니 저희 집에서 지원은 오빠가 다 받지 않겠느냐 하시면서 말이죠. 말하려는 게 꼭 저희 아버지가 이름도 모르는 회사에서 정년을 맞았는데 결혼할 돈은 있느냐고 물어보는 것 같았습니다. 저희 부모님이 뭘 얼마나 모으셨는지는 정확히 모르지만 관심도 없어요. 저도 그렇고 오빠도 그렇고 부모님 지원 안 받고 결혼할 계획이었어요. 그리고 저 남들보다 빨리 사회생활 시작해서 남 부끄럽지 않게 공부도 열심히 했고 지금 다니는 회사에서 월급도 괜찮게 받으며 그동안 모아놓은 돈이 1억이 있거든요. 돈이 많다는 기준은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그 정도면 잘 모았다고 생각까지 하고요.
예비신랑 집에서 나오고 어디 가서 저녁이나 같이 먹자는 예비신랑 뒤로하고 기분 나빠서 혼자 집으로 왔네요. 예비신랑과 결혼하기로 결심한 건 절대 그 사람 집안 보고 정한 거 아니거든요. 그냥 적당히 비슷한 직장 다니면서 이 사람이라면 평범하게 행복하게 살 수 있겠다 싶어서 정한 건데 저랑 둘만 있을 때는 저한테 엄청 잘하지만 가족들하고 있을 때는 저보다 가족이 먼저였다는 걸 이제야 처음 알았네요. 오래 만나서 정이 들기는 했는데 어떻게 해야 하는지 참 고민이에요. 제가 저런 말 듣고도 계속 결혼을 하려고 한다면 제가 정말 속도 없는 사람인 거겠죠? 헤어져야 하는 건지 아니면 결혼하고 시댁과는 거리를 두고 살자고 부탁을 해야 하는 건지 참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 밤이네요. 후기 보내드립니다. 얼마 전에 예비신랑 만나서 완전히 끝을 내고 왔습니다. 인사드리러 간 날 이후로 일부러 예비신랑 연락 다 무시하고 씹었어요. 그러다 못 참겠었는지 저희 회사 앞까지 찾아와서 저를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회사 근처 조용한 식당에 가서 자리를 잡았어요. 예비신랑도 완전 눈치가 없는 모질이는 아니었는지 혹시 자기 부모님 만난 날에 오고 간 대화 때문에 자기 연락을 씹은 거냐며 묻더라고요. 저는 딱히 그게 맞는 말이다, 틀린 말이다 해명하지 않고 조용히 있었네요. 역시 그것 때문에 그런 거냐며 그런 거면 조금 실망이라고 어른이 하신 얘긴데 벌써부터 그런 걸로 서운해하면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예비 시부모님 대신에 예비신랑한테서 사과를 받고 싶은 마음도 없었지만 뻔뻔한 반응을 보니 욱하더라고요. 그냥 숟가락 내려놓고 나올까 하다가 저도 하고 싶은 말 참은 게 많으니 할 말은 해야겠다 싶어서 그냥 가만히 있었어요. 밥 먹으면서 별다른 이야기가 오고 가지 않았는데 예비신랑은 그게 답답했는지 어디 카페라도 가서 대화 좀 더 하다 가자고 하더라고요. 저녁 때라 그런지 사람도 많이 없었어요. 주변에 듣는 귀도 없는 것 같으니 저도 그때부터는 제가 느낀 감정을 그대로 이야기했어요. 결혼하고 싶지 않다고, 오빠 집에 시집가면 나는 평생 사람 대접 못 받을 것 같다고, 오빠네 어머니는 나를 예비 며느리로 인정해주는 것도 아닌 것 같고, 쥐뿔도 없는 주제에 우리 아들 넘보는 가당치도 않은 여자로 보는 것 같다고, 그런 대우 받으면서 살고 싶지 않으니 결혼은 없던 일로 하자고요. 예비 신랑은 제 말에 뭔가 뉘우치는 표정이 아니라 아주 일그러진 표정으로 저한테 씩씩대더라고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더니 씩씩대면서 제 팔을 잡아끌고 차에 태웠어요. 차 안에서 노발대발하면서 너 지금 우리 부모님 욕하는 거냐고, 어디 그 말 한번 우리 부모님 앞에서도 해보라고 차를 끌고 자기 집으로 향하더군요. 제가 차에서 그만 좀 하라고 내려달라고 하는데도 제 말은 듣지도 않고 차를 달렸어요. 제가 중간에 못 내리게 일부러 더 달리는 게 느껴지니 저도 갑자기 어디 한번 끝을 보자는 오기가 생겨 더는 말하지 않고 집까지 따라갔습니다.
예비신랑이 현관문을 부서져라 쿵 닫으니 시부모님이 그 소리 듣고 놀라서 아들 무슨 일이냐 하고 나오시다가 저를 딱 보더니 또 정색하는 표정으로 바뀌더군요. 제 손목을 잡아끌던 예비신랑이 두 분 앞으로 저를 패대기 치듯이 밀어버리고 어디 나한테 지껄인 말 다시 한번 해보라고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저도 자세 똑바로 고쳐 쓰고 예비신랑 향해서 도끼 눈을 뜨고 있으니 어머님이 어디서 눈을 그렇게 뜨냐면서 악을 지르시더니 어디 한번 우리 아들 앞에서 뭔 말을 했는지 드러나 보자고 제 앞에 팔을 꼬고 서서 서 계셨어요. 아무 말도 안 하고 노려만 보고 있으니 당장 말하라고 소리를 치더군요. 그래서 제가 조곤조곤 하나씩 있는 그대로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결혼할 생각 없다고 헛똑똑이에 겉만 어른 행세하고 있는 수준 떨어지는 사람하고는 결혼 못하겠다고요. 그렇게 말했더니 어머님도 그렇고 아버님도 그렇고 아주 양쪽에서 노발대발하면서 수준이 떨어지긴 뭐가 떨어지냐고, 수준 떨어지는 건 대학도 안 나온 너라면서 어디 배워 처먹지도 못한 것이 우리 아들한테 수준이 떨어진다는 말을 하고 자빠졌냐고 입에 담기 힘든 욕까지 섞어가면서 하더라고요. 온 가족들한테 둘러싸여서 조금 겁이 나기도 했지만 그래도 꾹꾹 견뎌내고 다시 한마디 했습니다. 어머님이 자식 공부에만 신경 써서 그런가 아주 예의라고는 단 한 번도 배우지도 못한 것 같다고, 학교 어디 나왔냐를 말하는 게 아니라 인품이 아주 수준 떨어진다고 했어요. 제대로 된 가정교육 잘 받았으면 아무리 자기 부모라도 결혼할 상대의 부모를 욕보이고 있을 땐 나서서 한마디 해야 하는 거 아니냐고. 그런데 어머님이 하는 말 들어보니까 어떤 가정교육을 받고 자랐는지 안 봐도 뻔하다고요. 그리고 한마디 더 붙여서 아, 예의 없는 것도 대물림이 되는 건가? 어머님도 예의가 참 없으신 것 같아서 하는 말이에요. 하고 똑같이 받아쳐줬습니다. 그 말이 끝나자마자 눈앞에 별이 반짝. 예비 신랑이 욱해서 제 뺨을 올려붙인 거예요. 저보고 말이 뭐 그따위냐고 미쳤냐고 하면서요. 제가 예비 신랑한테 맞은 뺨을 부여잡고 있으니 어머님도 기세가 등등해서 저런 배워 처먹지도 못한 걸 어디서 데려왔냐고, 저런 거랑 결혼하라고 그 돈 들여서 너 공부시킨 거 아니라고 예비 신랑한테 한 소리를 하더라고요. 저는 끝까지 물러서지 않고 한마디 또 했어요. 이거 보라고요. 방금 전까지만 해도 결혼할 여자였을 텐데 수세에 몰리니 손부터 나가는 거 보시라고. 이런 사람을 저도 어떻게 남편이라고 믿고 평생을 함께 하겠냐고요. 저나 저희 부모님 4년제 안 나왔다고 못 배웠다 하셨는데 꼭 좋은 대학 나왔다고 똑똑하고 품위 있는 건 아닌 것 같다고, 두 사람 다 엄청 수준 떨어진다고 아주 부모나 자식이나 다 똑같다고 한마디 했습니다.
예비 신랑이 저한테 다시 다가오길래 이번에도 그냥 뺨을 내어주기 싫어서 제가 먼저 팔을 뻗어서 머리채를 한 움큼 움켜쥐었습니다. 사실 그때 너무 긴장해서 기억은 잘 안 나는데 그렇게 힘을 세게 준 것 같지 않은데 제가 움켜쥐은 머리채가 집은 그대로 뽑아져 나오더라고요. 한 움큼 잡혀있는 머리카락에 저도 깜짝 놀라서 바닥에 던져버렸어요. 바닥에 흩뿌려진 머리카락을 보니 한참 머리 자르고 있는 미용실 바닥만큼 뽑혔더라고요. 예비 신랑이 의악하고 외마디 비명을 지르면서 자기 머리 빠진 걸 보더니 화장실로 달려들어갔고 어머님은 뒷목 잡고 쓰러지는 척 하더니 금세 저한테 달려들어서 어디 똑같이 당해보라며 제 머리채를 잡으려고 하길래 어머님을 그냥 밀쳐버렸어요. 제가 손대지 말라고 말하지 않았냐고, 저는 똑같이 되갚아준 거니까 너무 화내지 말라 했어요. 그리고 저쪽에 있는 아버님을 향해서 예의를 못 배운 것만 대물림이 되는 줄 알았는데 대머리도 대물림이 되는가 보네요 말하고 앞으로 보는 일 없으면 좋겠다 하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나오면서 저 사람 장가 보내고 싶으면 치마폭에서 내려놓던가 아니면 평생을 품에 끼고 사시던가 둘 중에 하나만 하라고 말하고 나왔습니다. 문을 닫았는데도 저거 보라고 가긴 어딜 가냐고 저보고 멈추라고 지르는 소리가 문 바깥까지 들리게 저를 향해 울부짖는 소리가 들려오더라고요. 정말 엘리베이터 타고 택시 잡으러 가는 길까지 긴장했던 게 한 번에 쏟아져 나오는 건지 다리가 후달거려서 죽는 줄 알았습니다. 제가 원래도 이렇게 맞서 싸우거나 하는 성격이 아닌데 말도 술술 나오고 어떻게 했는지 저도 놀랍더라고요. 긴장이 풀리니까 지나갔던 일들이 하나둘씩 생각나면서 예비 신랑이었던 그 자식 머리를 한 움큼 뽑아버린 생각을 하니까 아주 통쾌했어요. 덕분에 아주 꿀잠을 자고 일어났는데 자고 일어나니까 그 자식한테 여러 통의 전화가 와 있고 제가 전화를 안 받았으니 문자로 욕짓거리를 한 다발 보내놨네요. 우리 집에 무슨 짓을 하고 간 건지 아냐면서 앞으로 행동 조심하고 지 눈에 띄지 않게 조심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답장 하나 해줬어요. 남은 머리카락이라도 간수하고 싶으면 너야말로 내 눈에 띄지 말라고. 그리고 이렇게 말하는 거 협박이나 마찬가지고 자꾸 이런 식으로 연락하면 경찰에 신고할 거라고. 진짜 한 번이라도 내 앞에 찾아와서 나한테 뭘 어떻게 하려고 한다면 진정 내가 가진 모든 걸 털어서라도 꼭 너 하나만큼은 콩밥을 먹일 거라고 했어요. 저한테 정말 남아있는 머리라도 한 번 더 뜯길까봐 걱정이 된 건지 아니면 정말 경찰에 잡혀갈까 걱정을 한 건지 제게 한 으름장과는 다르게 회사에도 한 번 찾아오지 않았어요.
뭔가 센 척은 했지만 진짜 찾아오면 어떡하나 걱정은 했는데 말뿐이던 그 성격이 새삼스럽게 제가 윽박지른 대로 제 눈에 알아서 띄지 않더군요. 그렇게 몇 주 정도 지났고 더 이상은 나타나지 않을 것 같아 끝내 생각한 것보다는 더 쉽게 안전이별했다는 생각이 들고 며칠을 더 두고 보다가 제 앞에 더 이상 나타나지 않을 거라는 확신이 생겨 이렇게 후기까지 보내게 되었습니다. 다음에 만날 사람은 제 가족도 자기의 가족처럼 따뜻하게 품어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을 만났으면 좋겠네요.